높은 데다가 헬스 기구를 어떻게 올렸냐고.
음. <laughs> 철권도 철권도. 그냥 절 아니야?
진짜 절인데?
이거 그냥 절인데?
절 뒤로 길이 있나?
아니요, 절 뒤. 이거 아니에요?
근데 어
등산로 입구. 그럼 여기 우리 아니에요. 형이 말하는 거 이거 아니야?
그래, 내가 그래 일로 간다니까. 아까 저 사람이 뭐 잠겼다고 문 닫혔다고.
어?
여러분, 영호를 또 만났습니다. 오늘이 오월 이일 마스크를
이 일 드디어 해방하는 날. 저희는 어디에 왔을까요?
산스장을 가고 있습니다. 산에 있는 헬스장.
가시죠.
벌써부터 지쳤네.
아,
<laughs> 우리 지금 이미 많이 올라와가지고.
예, 웃긴 게 전라도와 경상도 사람이 서울에서 이러고 있으니까. <laughs>
여기는 서울의 인왕산 맞은편에 있는 안산입니다. 안산. 여기 산스장이 유명하대 가지고.
어디지?
와, 근데 풍경 너무 좋은데.
잠깐, 우리 너무 많이 왔는데?
많이 왔다고. 길을 헤매고 다시 빠꾸하고 있는.
빠꾸 좀.
사장님, 여기 헬스장 어디 있어요? 이렇게. 아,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네. 헉, 감사합니다.
올라와서 이 방향이 맞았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원래 항상 그런 룰 있잖아. 길 안내줄 때 일로 쭉 가가지고 옆에 가서 올라가면 돼.
저기로 쭉 가. 응.
<laughs> 뭐 몇 미터 이런 거 없어.
<laughs>
좌측으로 갔다가 우측으로 가면 돼.
쭉 가면 돼. 쭉.
좌측으로 갔다가, 아, 표지판 있나 보다.
저쪽 갔다가 우측.
여러분, 걷기 전에 꼭 스트레칭을 해야 됩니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그 장면도 있어. 가자. 어디로 가야 된다고? 헬스장이 뭐 적혀있다 그랬는데.
오른쪽이라면 이 밑에.
이 길 맞겠지? 여기가 우측이 맞겠지? 할아버님께서 말하신 저 봉수대 우리 정상에 올라가 있는 거 아니겠지?
정상 헬스장 있다고?
아니겠지? 우리는 헬스장이 목적이지 등산이 목적이 아닌데. 아니, 전형적인 산 정상 올라가는 길인데 느낌이.
아니, 형 그랬잖아. 어? 가자마자 있다고, 올라가기 전에.
십 분이면 된다 그랬는데
이게 십 분이야?
갑자기 위통을 까버린 영호. 아니 근데 그 진짜 말이 안 돼. 이렇게 높은 데다가 헬스 기구를 어떻게 올렸냐고. 누가 올리냐고 그걸. 와, 이거 그 블로그에 오 분 십 분이라는 사람 누구야? 길 이렇게 험한데.
아니, 그 사람 무슨 축지법 써?
아니 이럴 줄 알았으면 등산하신 것 같지.
둘 다 집 반스 신고 와가지고. 둘 다.
<laughs> 진짜 이 반스 평평한 바닥에서 신으려고 신은 건데.
어, 둘 다. 반스, 반스 신고.
여기야, 여기 찾았다. 체육 단련장 삼백 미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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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이거 소풍 온 것 같다. 아, 분명 우리는 산에서 운동하는 컨텐츠였는데 등산하고 등산하고 김밥을 먹네.
등산을 하고 있어. 그럼 막걸리 어딨어요? <laughs> 술도 못 먹는데 음. 다 찾아해.
한샘도 김밥 진짜 좋아하는데.
김밥. 그러면 피크닉 이런 것도 가보신 적 있으세요 혹시?
어떤 피크닉?
뭐 김밥 이렇게 싸들고 형이 애인과.
<laughs> 나 한샘이가 첫사랑인데?
아. <laughs> 형 벌써 두 개 다 드셨어요?
음. 네, 김밥 킬러야 원래. 아, 좋다. 와, 이거 지금 몇 시야? 열두 시 반에 만나서 두 시 이십오 분.
아.
두 시간 만에 찾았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와, 맞네. 사진 속에
수분 충전. 이 물통 여기 있어요.
저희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산스장. 철봉도 아날로그식으로 있고 벤치프레스, 케이블도 있고 lat pulldown도 있어.
있을 것.
해머 벤치도 있고 레그 익스텐션도 있고 다 있네, 다 있어. 본격적으로 산스장에서 헬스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밧줄 타기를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강철부대 예비 해병대 강철부대 올라갑니다. <laughs> 강철부대, 강철부대 해병대 악으로 깡으로.
날다람쥐 같아. 출발! 이드로 땡겨. 그렇지. 와, 영호 잘한다. 우와 우와 우와. 사십, 육십. 남자 잠깐.
네.
어우, 이 목이. 와, 이 바 좋다. 아, 목이.
네.
오.
어우, 위험하다. 슈퍼 이십이라고.
오늘 끝나면 꼭 이거 알지? 꼭. 남자들 이렇게 걸어다니는 거.
<laughs> 남자애들 하는 거. 야, 왜 이렇게 무거워?
무거워. 더 내려야 돼. 쭉. 둘, 셋, 업. 아, 좋다. 내릴 때 조심해야겠다.
남자들 꼭 하는 거.
그래, 꼭 하는 거 보여줘. <laughs> 어, 모기.
넷, 다섯.
와, 근데 공기가 좋고 이 마스크를 벗으니까 아, 진짜 마스크 벗고 헬스를 얼마만 하는지 모르겠어. 어, 펌핑 된다, 펌핑. 셋, 일곱. 근데 여기서 깔려 죽으면 산에 묵긴 딱 좋네. 바로 옆에 묻어보면 되네.
워터 타임.
자, 다음 운동으로. 자, 산스장 lat pulldown. 와, 이 아날로그, 이 올드 스쿨 감성.
야, 여기가 골드짐인가?
<laughs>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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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뭔가 엄청 안정적이야. 그냥 돌을 들어 올리는 기분이야. 야, 등 잘 먹는다. 산스장 브로맨스. 자, 고객님 이쪽으로 쫙 당기시고요. 그렇죠. 음, 음, 호흡을 같이. 숄더, 숄더.
근데 근데 거, 이게 에, 거, 경찰이 보통 넘길 때는
쭉. 어우, 목이 목이 안 물게끔 계속 움직여야 돼.
안 넘기는데 나온다는 거야.
그것마저 운동인 거지. 자, 산스장에서는 으쌰, 으, 으,
정리가지고 해준다 그러더라고. 이게 해주더라고. 아, 남 뭐 때리라고 뭐 때린다.
봤어. 으아.
<laughs> 내가 걸리잖아.
아니, 너무 신기한 게 원래 숄더 프레스 여기 케이블로 움직이거든? 근데 여기 레일로 움직여, 레일. 그래서 왠지 고장이 안 날 것 같아. 케이블이 원래 끊어지는데.
이거는 그럴 염려가 없어.
줄이 없어. 줄 따윈 없다. 산스장 고중량 한번 가봅니다.
이야.
아, 어, 움직여. 세야 세. 머슬업 한 번도 성공해본 적 없는데. 어깨 나가는 거 아니야? 아, 자존심 상하네. 잠깐만. 날 비웃어. 한번 해봐. 아장 아장. 머슬업 도전! 아. 도전! 아. 안 돼, 이게 너무 어려워, 머슬업. 나 이렇게 해가지고. 우와, 이제 안 된다. 우와. 우와.
팔이 왜 시커매?
어, 뭐야? 쓰장. 이게 바로 산스장의 매력이지. 와, 이거 이십 킬로그램 되겠는데?
여러분 지금 upright row로 보고 계십니다. 밀리터리 프레스로 보고 계십니다. Short barbell row로 하고 있습니다. 자, T-bar row로 하고 있습니다. 스쿼트로 보고 계십니다. 데드리프트로 보고 계십니다. 자, 삼두 운동입니다. 어, 목이 너무 많은데.
아, 이렇게 걸어야 된다며. 물도 이렇게 먹는다며.
두둔.
영호가 또 포징 장인. 아니야, 지금 예뻐. 어허허허.
아유, 안 나온다.
그 날개짓 몇 번 더 해야 돼. 어, 그렇게 한 다음에 쫙 펼친다고. <laughs> 좀 과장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여기에 닭가슴살이 몇 개나 들어갔을까요? 힘드시겠지만, 와, 멋있다. 점점점 가로, 이거 엄청 요즘 애들이 쓰는 말투 아니야?
어, 어, 맞아요.
분명히 이거 한 십 년은 지났을 텐데. 기구 내려오실, 내려놓으실 때 살며시가 아니라 살며시 기구 내려놓으실 때. 이분 분명히 인프피다. 아이엔에프피가 적은 거야 분명히. 산에 올라와서 하체하고 내려가면 무조건 넘어지겠는데? 다리 바로 풀리겠는데? 셋, 손 딱 잡고 쭉 차고. 영호야, 이 익스텐션 여기서 엄청 오래 운동한 할아버지들 계실 거 아니야.
네. 음, 그렇죠.
다리를 잘 밟아. 오른쪽만 발달했을 수도 있어. 오른발만 지금 보면 이게 이렇게 휘어져 있기 때문에 오른발만 봐요.
아, 아니에요.
아니야?
왼발을 너무 많이 써서 이것만 탄 거지.
<laughs> 와, 이 바가 이거 진짜 디테일하다. 이런 바가 설치돼 있어. 그렇지. 등을 만들기 위한 턱걸이는 저런 바로 해야 됩니다. 이런, 이런 게 산스장 스타일이라고.
고수.
반동.
어? 저 산스장 스타일 알아요.
잘고 굵게, 잘고 굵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봐봐봐.
산스장, 산스장 스타일.
<laughs> 그건 산스장 아니야. 그냥 등산로야 그거는. 단련한다고.
어? 그거, 그, 절권도, 절권도.
단련 같은 거 한다고. 영호와 턱걸이 대결. 반동이고 뭐 자세 다 필요 없어. 십 초 동안 누가 많이 하는지. 첫 번째 선수 준비 시작. 넷, 다섯, 여섯, 일곱, 끝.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만! 아홉 개.
아, 야 이거 왜 힘드냐? 아, 이게 자세 아니고 빠르게 하려니까 더 힘드네.
자, 승자 영철. 오, 헐크다. <laughs>
이렇게 내려가야지. 나는 근육맨.
저희는 이제 하산하고 있습니다. 영호 여기 있지롱. 내 뒤에 있으니까 안 보이지? 여기 있지롱. 우리가 길을 헤매니까 저분이 따라오라 했는데 <laughs> 저렇게 빨리 가시. 영호야 빨리 와.
아니 잠깐만.
따라오시라 놓고 지금 축진법으로 가고 계신다. 아니 사장님 따라오시라면서요. <laughs> 아 강아지가 우리 기다려준다. 아이고 고마워. 영호야 이것마저도 올드 스쿨인 거야. 어디 걸어 젊은 사람이. 아 사장님. 사장님 졸, 좀처럼 우리한테 거리를 좁혀주지 않습니다. 여기로 쭉 내려가면 돼요. 아이 감사합니다 사장님. 역시 시크하셔. 오른쪽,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요?
아,
감사합니다.
우린 여전히 또 헤매고 있다.
<laughs> 우린 또 헤맬 뻔했어. 사장님 덕분에. 자 이제는 작별. 아 나 지금 다리가 너무 후들거려. 근데 다리가 우리 오늘 상체로 했는데 하체가 다 나갔어 지금.
자, 산에서 너무 헤맸습니다.
산을 너무 많이 탔다. 와, 등산 브이로그네 완전. 아 이제 마스크 야외에서 벗어도 되잖아.
아 맞아.
다음에 또 봐요. 영호, 영호 조심히 가.
안녕.
안녕. 어르신의 화려한 시범입니다. 와, 저 허리, 저 코가 엄청 쓸 것 같은데?